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 살았다는 평가를 받고 싶어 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냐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생애 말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잘 죽는 법이 중요한 것이죠. 다니엘은 오늘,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생애 마지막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험난했고 또 여전히 편치 않습니다. 왕들의 압제와 생명의 위협, 심판의 때를 계속해서 환상으로 보아야 했죠. 그럼에도 그는 믿음을 지켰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잘 산 사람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또다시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께 이제 그만 보고 싶어요. 괴로워 죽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금식을 하기도 했고 지칠 대로 지친 몸입니다. 허나 이렇게 탄원하는 사람에게 인자 같은 이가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그렇게 보고 싶지 않았던 마지막 환상은 마치 실제로 일어나는 일 같습니다. 어떤 짐승도 환상과 같은 모습도 아닙니다. 장차 능력 있는 왕이라고 기록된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언급이 나오기도 합니다. 또 알렉산더 대왕 사후 네 개로 나뉜 나라 중 남방 애굽 지역의 톨레미와 북방의 셀류코스의 전쟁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지독하게도 계속되는 전쟁은 뺏고 빼앗기는 반복입니다. 특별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삼 차 애굽 침공에 실패하고 돌아오는 중에 성전을 모독하는 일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을 학살하고 성전에서 돼지고기로 제사를 드려 예루살렘을 모독하였습니다. 이런 상세한 예언은 그저 현실에 일어날 일을 맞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은 하나님 나라와 지상 나라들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가운데 끼어 박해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은 이 전쟁이 끝나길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을 향한 북방왕의 박해는 이제 끝을 맺습니다. 미가엘은 전쟁을 끝냄과 동시에 마지막 때를 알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그가 나타나면 완전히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극심한 환난이 찾아옵니다. 믿는 자는 끝까지 견뎌야 합니다. 티끌 가운데 잠자다 영생을 받는 것, 부활을 소망해야 합니다. 끝까지 싸웠다는 증표로 그들에게 상급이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 삶 자체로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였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말씀은 다니엘의 삶에 대한 평가이자 또 끝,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견디기 힘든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다니엘은 환난이 얼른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기를 묻지만 그 시기에 관해선 알 수 없습니다. 그저 성도의 권세가 다 깨졌을 때 하나님의 구원은 시작된다는 신비만 전해질 뿐입니다. 또한 완전히 끝나는 시간은 분명 정해져 있다는 말만 돌아올 뿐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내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악인들은 그 환난의 의미를 끝내 깨닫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도라면 부활의 약속을 믿고 끝이 있음을 믿고 그 환난을 끝까지 견뎌낼 것입니다. 소년에서 임종 직전까지 다니엘의 삶엔 이스라엘 공동체가 겪고 있는 슬픔과 눈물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겪은 현실은 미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고난이기도 했습니다. 그 고난을 환상을 통해 마주할 때마다 미리 연단되었고 현실을 마주할 땐 덤덤히 그 고난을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자신을 맡겨드리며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눈을 감는 그때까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가 되어 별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잘 산다는 것은 잘 죽는 것이기도 합니다. 개인의 마지막 때 그리고 종말의 때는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과 긴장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덮고도 남을 구원의 소망이 있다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성도로, 끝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잘 살고 잘 죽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